한국 최초의 여성 서양 화가이자 독립운동을 도왔던, 하지만 불륜에 빠져 죽을 때까지 절망적인 삶을 살게 된 여인 나혜석의 이야기. 천팔백구십육 년 부유한 집안에서 오남매 중 넷째로 태어난 나혜석. 그녀의 어린 시절은 매우 유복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아버지는 비록 딸일지라도 신교육을 받게 하는 등 차별하지 않고 그녀를 아껴주었죠. 또한 남매들과도 사이가 좋아 오빠들의 예쁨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똑똑하고 총명했던 나혜석은 천구백십 년 진명여학교에 입학하였고 최우등생으로 졸업한 뒤 일본 유학 중인 둘째 오빠의 권유로 일본 유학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나혜석은 명석했으며 유학 보낼 정도로 집안이 빵빵했던 것이죠. 그렇게 도쿄의 여자 미술학교에서 서양화를 공부했고 물론 우수한 성적을 받으며 학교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이때 일본 유학 시절 그녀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성과 남성은 하나의 인간으로서 존중받아야 하고 남성과 여성은 동등해야 한다는 것. 특히 그녀는 한국 사회 여성관을 비난했습니다. 이러한 신념을 얻은 그녀의 사상은 천구백십사 년 그녀가 기고한 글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현모양처는 이상을 정할 것도 반드시 가져야 할 바도 아니다. 여자를 노예로 만들기 위하여 부덕을 장려한 것이다. 또한 한 페미니스트 잡지를 통해 여성 해방을 접하였고 이러한 경험들은 여성 운동가로서의 사상이 자리 잡는 데 많은 영향을 주었죠. 그리고 나혜석은 도쿄에서 첫사랑을 만나게 됩니다. 오빠의 친구였던 최승구. 둘은 깊은 사랑에 빠졌지만 놀랍게도 최승구는 본처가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오빠 나경석은 둘의 연애를 강하게 반대하였죠. 하지만 사랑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최승구는 본처와 이혼한 뒤 나혜석과 결혼하겠다 다짐했지만 집안에서 이혼은 절대 안 된다는 반대에 부딪혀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한편 그동안 집안에선 나이도 찰 만큼 찼으니 공부 때려치고 시집갈 것을 강요하였습니다. 그러나 남성 중심 사회를 비판하던 나혜석은 결혼할 생각조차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버지의 요구를 매번 거절하였는데 화가 잔뜩 난 아버지가 유학자금을 끊어버리는 지경에 이르렀죠. 결국 그녀는 휴학을 할 수밖에 없었고 한국에서 선생으로 일 년간 학비를 모은 뒤 복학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버지의 압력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나혜석은 본처가 있었던 최승구와 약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첫사랑은 이뤄질 수 없었습니다. 최승구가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폐렴과 결핵으로 숨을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고향으로 돌아가 있던 최승구가 위급하다는 소식을 듣고 나혜석은 곧장 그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하루 동안 같이 있었지만 나혜석은 어쩔 수 없이 일본으로 돌아가야 했죠. 둘이 마지막 만남이 있었던 다음날 최승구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큰 충격에 빠져 매일을 눈물로 지새운 나혜석. 그로부터 삼 년 후 첫사랑을 잃고 비통함에 빠져있는 나혜석을 보다 못한 오빠가 적극적인 추천으로 친구 김우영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열 살 연상에 전 아내와 사별하고 딸도 하나 있는 남성이었죠. 나혜석에게 반해버린 김우영은 그녀의 슬픔을 헤아려주고 또 기다려줬습니다. 나혜석은 처음엔 거절했으나 김우영의 적극적이고 무한한 사랑에 점점 마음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나혜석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에 참가하여 오 개월간 옥고를 치렀는데 이때 엘리트 변호사였던 김우영이 체포된 이들을 변호해 주었고 나혜석은 김우영에게 더욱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김우영의 청혼을 받아들이게 되는 나혜석. 근데 청혼을 승낙하면서 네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평생 지금처럼 자신만을 사랑할 것, 그림 그리는 것을 방해 말 것, 시어머니와 전처 딸과는 따로 살게 해줄 것, 첫사랑 최승구의 묘지에 비석을 세워줄 것. 이 조건들은 당시엔 대단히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시댁 식구들과 떨어져 지내며 심지어 첫사랑의 묘비를 세워달라는 것은 지금 봐도 들어주기 쉽지 않은 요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순애보 일편단심 나혜석만을 사랑한 김우영은 주변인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 조건을 다 받아들이고 결혼에 성공하게 됩니다. 심지어 신혼여행지가 전남친 최승구의 묘지였고 신혼여행 때 최승구의 묘지에 들러 비석을 세워주었습니다. 때문에 김우영은 애처가라는 비아냥과 놀림감을 받곤 했죠. 또한 그는 그녀의 미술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했고 시댁과 전처 소생 딸과 따로 떨어진 김우영의 집에서 신혼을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대단한 사랑꾼인 남편의 지원과 도움 덕분에 그녀는 화가와 작가 생활을 편히 할 수 있었고 여자 서양 화가로는 국내 최초로 전시회까지 열었으며 첫날에만 방문객이 무려 오천 명에 달하였습니다. 또한 여성운동, 독립운동 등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가며 화려한 셀럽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행복하기만 할 것 같았던 그들의 결혼 생활이었지만 유감스럽게도 그들의 행복이 산산조각 나버릴 희대의 불륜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남편이 일제가 주는 해외 위로 여행 포상을 받게 되어 나혜석 부부는 세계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때 다양한 국가들을 여행하며 수많은 예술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었고 더욱 발전된 작품들을 그리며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그림 공부만 하면 될 것인데 다른 공부도 했습니다. 바로 연애 공부. 법 공부를 위해 잠시 김우영이 독일에 혼자 머물고 있을 때 그의 귀에 이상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나혜석은 최린의 작은 댁이다. 그림 공부를 위해 파리에 남아있던 나혜석이 파리 외교관으로 있던 최린과 바람을 피고 있다는 것이었죠. 이미 파리의 유학생들에게 널리 퍼져있던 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소문을 들은 김우영은 절대 아닐 것이라며 곧바로 짐 싸서 파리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몰래 나혜석의 뒤를 밟았는데 최린과 나혜석의 데이트를 즐긴 후 호텔방으로 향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엄청난 충격에 빠진 김우영. 나혜석이 생각하는 신여성의 연애관은 결혼한 후에 다른 남자나 여자와 좋아 지내면 부도덕적이라기보다 오히려 자기 남편과 더 잘 지낼 수 있게 하는 활력을 얻는다 였습니다. 결국 그로부터 이 년 뒤 한국에 돌아온 나혜석은 이혼을 강요받게 됩니다. 나혜석에게 정내미가 뚝 떨어진 김우영은 다른 여성과 만나며 지냈고 나혜석은 결혼 전 약속한 평생 지금처럼 자신만을 사랑할 것을 들먹이며 이혼을 피하고자 했지만 김우영은 이혼 불응 시 최린과의 간통에 대한 고소를 진행한다고 말하여 결국 잘못을 저지른 것은 나혜석이기에 이혼 도장을 찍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불륜남 최린 또한 그녀를 떠났습니다. 이에 나혜석은 최린을 상대로 정조 유린에 대한 위자료를 청구하는 정조 유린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물론 이땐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었다가 친일로 변절한 최린의 파워가 강했기 때문에 그녀의 소송은 가뿐히 무시됩니다.
친일파로 호의호식을 누린 최린과 달리 그녀는 이후로 정말 불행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양육권을 빼앗겨 죽을 때까지 자식들도 볼 수 없었고 그녀의 이미지에 큰 타격이 생겨 작품들도 무시받기에 이릅니다. 경제적으로도 매우 어려워졌죠. 정조는 침이다, 자식은 악마다, 결혼은 지옥이다 라는 등의 발언으로 사회는 그녀를 외면하였으며 옆에 있던 주변인들마저 그녀를 떠나갔습니다. 그렇게 결국 그녀는 평생 자식들을 그리워하다 천구백사십팔 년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일제강점기에 활동한 한국 최초 서양 화가로서 여성만이 정조를 지켜야 하는 사회를 비난하며 사회를 바꾸기에 노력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처럼 신여성을 주장하며 여성 인권을 위해 노력하고 수많은 작품들을 남긴 여인이었지만 해선 안 될 불륜을 저질러 한순간에 몰락하게 된 나혜석. 마지막으로 그녀가 발표한 이혼 고백서에 기고된 글에 그녀가 어떤 사상으로 노력했는지 잘 나타내는 대목이 있습니다. 조선 남성들 보시오. 조선의 남성이란 인간들은 참으로 이상하오. 잘나건 못나건 간에 그네들은 적실후실에 몇 집 살림을 하면서도 여성에게는 정조를 요구하고 있구려. 하지만 여자도 사람이에다. 한순간 분출하는 감정에 흐트러지기도 하고 실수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다. 남편의 아내가 되기 전에 내 자식의 어미이기 이전에 첫째로 나는 사람인 것이오. 내가 만일 당신네 같은 남성이었다면 오히려 호탕한 성품으로 여겨졌을 거이다. 조선의 남성들아, 그대들은 인형을 원하는가? 늙지도 않고 화내지도 않고 당신들이 원할 때만 안아주어도 항상 방긋방긋 웃기만 하는 인형 말이오. 나는 그대들의 놀이개를 거부하오. 내 몸이 불꽃으로 타올라 한 줌 재가 될지언정 언젠가 먼 훗날 나의 피와 외침이 이 땅에 뿌려져 우리 후손 여성들은 좀 더 인간다운 삶을 살면서 내 이름을 기억할 것이라.